안녕하세요. 저는 8살 종이접는 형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돌린 왼쪽 팽인데 1분 정도 전에 돌렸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 돌립니다.
왜 그런 거예요?
저도 모르겠는데요.
왜 그래요?
왜 그래요?
몰라요.
얘가 세서 그런가 봐요.
팽이는 오른쪽 팽이고
지금 얘가 지금 얘는요, 요 기계로 돌리는 팽이고요. 한 개는요, 제가 직접 돌린 팽인데요. 지금 요 가운데를 차지하고 있는 팽이가 기계로 돌린 거고요. 지금 요 그 팽이 주위를 빙빙 돌고 있는 게 제 거입니다. 제가 돌린 팽이입니다.
기계로 돌아가는 건 어느 쪽으로 돌아가요?
지금 제가 한 건 왼쪽 거고요. 다른 건 오른쪽 거예요. 다른 점이 반대쪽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요 제가 돌린 팽이가 다른 팽이 공격을 흡수하고 있어요. 기계로 돌린 팽이가 안 멈추면 요 팽이도 안 멈춰요.
아, 신기하네요. 언제까지 돌아가요?
몰라요. 요거 멈추면 영상 끝낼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너무 빨리 돌아요.
안 멈출 것 같아요.
신기하네. 멈출 때가 있겠죠, 팽이는.
내일 아침에 멈출 것 같은데요?
그럼 이렇게 카메라 설치해둬야 되는데요. 공격하고 방어하고. 지금 요 제가 돌린 팽이가 멈추면 얘기해줄게요.
인형 드세요. 안 먹어요?
이렇게
여기에서
엄청 잘 돌립니다. 지금 전 진짜 힘들게 촬영하고 있는데요.
<coughs> 보면 알 거예요. 지금 여기에 간격을 두고 있거든요. 지금 그래가지고 좀 더 이렇게 찍힌 거예요. 지금 이 기계로 돌린 팽이가 조금씩 비틀거리기 시작합니다. 과연 언제 멈출까? 아무튼 <coughs> 영상은 이제 끝낼 거니까 그럼 이제 보시는 분들은 TV를 꺼주세요. 그럼 안녕!